아이, 뭐 이런 데서 배달을 시켜 이거. 아, 미치. 아. 아이씨. 아이씨. 뭐야? 아, 이봐요. 아니 왜 타? 아, 나 참, 진짜 어이가 없네, 어이가 없어. 어? 아니, 알았어, 알았어. 저 밑에 저기 큰 길까지, 응? 거기까지 어? 응? 응? 아니, 좀 대답을 해, 대답을. 아니, 개나 소나 이게 다 무시하네. 에이, 같은 거 진짜. 에?
저기요. 아저씨는 언제 살아있음을 느껴요?
이거 뭔 갑자기 뜬금포야? 아니, 벙어리인 줄 알았더니 말을 할 줄 아네. 나는 뭐 똥 쌀 때. 농담이고. 아, 근데 그건 왜 물어?
아저씨는 지금 자신이 살아있는 것 같아요?
내 꼴을 봐, 응? 이게 산송장이지, 응? 아니, 나는 그 사는 재미도 없고, 그 의미도 없고, 족같이 이래도 빚만, 응? 빚만 늘고, 이거 세상만 사 이러다 그냥 딱 뒤져도 그만, 안 뒤져도 그만. 에, 아니지. 나 죽으면 그 보상금 나올 텐데. 그 우리 노인네 그걸로 그냥 남은 인생 그냥 편하게 딱 그 지내면 딱인데 그거. 어? 아, 근데 그거 왜 자꾸 물어?
죽고 싶어요? 원한다면 해줄 수 있어요. 언제 어디서 죽어 사라져도 세상 사람들 아저씨 같은 사람 신경이나 써요?
잘 생각해 보세요. 편안하게 보내드릴 수 있어요. 꿈꾸는 것처럼.
꿈? 아무 고통 없이? 하, 이거 고민되네 이거. 어? 아, 근데 당체 댁눈에도 내가 그리 엠생 인생으로 보여요?
시간 없어요. 빨리 결정해요.
아이, 나 이씨. 아, 이게 나 뒤지면 그 우리 노인네 수발은 누가 들어? 어? 아이, 그 성질 그 족같아서 그거 그 아무도 못 들어 그거. 아, 그럼 어? 아이, 그건 이 사회의 그 민폐야, 민폐. 그. 아니지. 그 나 뒤지면 그 보상금 나올 텐데. 아, 그걸 우리 노인네 공기 좋은 데 가면 되잖아.
그렇죠.
좋아, 씨발. 어? 그래, 어? 잠깐, 아니. 나 잠깐만, 잠깐만. 내가 그 생각할 시간을 나한테 좀만 줘. 어?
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.